여, no. 오, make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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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! 아, 뭐야. 아, 뭐야. 아, 뭐야. 아, 뭐야. 아, 아, 아. 어. Méda, ]Yeah. 뭐야. 아, 어, 뭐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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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어. 아, 아, 뭐야. 아, 야 좋아. 뭐야! 아! 어, 뭐가 보여! 뭐가 보여! 아, 아 어디 보는 아, 아, 거구나! 아, 네. 아, 아, 택시, 택시 잡는 아, 아, 거야! 택시 잡는 거야! 택시 아, 잡는 아, 택시 택시 거야! 아, 아, 아 이게 손이, 손이 딱 좋다!